물도 없어, 이씨.
저는 안 나오게 부탁합니다.
우리 미디어 콘텐츠에서는 그러면 안 돼.
이거 완전 사기야. 요새 예비군도 이런 날씨 안 부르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?
얼굴 나오면 죽는다 너는.
The Rising City, 울산.
오늘은 전국적으로 폭염이 내렸다. 하지만 난 저분 때문에 행사에 잡혀가야 된다. 공무원 행사의 중심은 항상 저런 현수막이다. 행사를 진행하는 경우 반드시 단체 사진을 찍어야 된다. 예, 여름에는 사무실이 짱인데 이렇게 폭염이 때 이렇게 오다니 너무
때 오는 것도 좋은 경험이야. 네가 나중에 야, 그 더위에 우리가 갔다 왔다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아야지.
진짜 최고의 선배. 화이팅! 오!
네가 나중에 야, 그 더위에 우리가 갔다 왔다 이렇게 얘기할 줄 알아야지. 그거 다 추억인 거야. 모든 게 생각 하나 가지고.
33도입니다.
네. 알간?
네.
진짜 최고의 선배.
여기가 이제 예약을 해야지만 올 수 있는 곳이죠.
그래.
워낙 인기가 많다고.
오전에 1회, 오후에 1회, 50명, 50명, 하루에 100명씩.
여러분들이 오신다고 공무원들이 새벽 6시에 나와서
오늘 안 데리고 갈 줄 알고 신발도 운동화 안 신고 왔는데 인원만 동원해주고 저는 안 간다는 약속하에 저 인원을 대줬거든요.
아, 그래요?
네, 이거 완전 사기야.
근데 원래 같이 해요?
사실 같이 해요. 아, 계장님, 요새 예비군도 이런 날씨 안 부르는데 너무한 거 아닙니까?
그 요즘 애들이 너무 나약해. 땀으로 샤워를 촥 하면 얼마나 기분이 좋은 줄 알아? 그렇게 생각을 하라고.
땡볕에 있다 그늘 오면 시원하고 좋다고요.
그래. 그러니까 그때그때 환경에 적응하는 법을 배워라.
땡볕에 있다가 사무실 가도 기분 좋다.
이 생각하기
어, 더워.
예, 요거 너무 되지. 아우, 1분만 올려도
이렇게 더운 줄 알았어도 오셨을 거예요?
맞죠? 우리 몇 년 왔었죠. 우리 몇 년째 오는데 지금.
날씨가 더워도 상관없다.
그렇죠.
네. 알겠습니다.
연차 드셔보시고 한 말씀 하시죠.
향이 너무 좋다. 시원하고 집에 있을 때 이거 그때 연잎차 얻어가고 따뜻하게 끓여 먹어도 맛있더만.
연근차 리뷰.
시원하고 맛있네요.
이게 여기서 자라는 연근으로
로스팅을 했다고 합니다. 여기서밖에 못 먹죠.
오늘 좀 특이하긴 하네요. 이게 처음 먹어보는 맛이네요.
아.
약간 구수하면서 우엉차 비슷한 맛인데. 근데 문제는 이건 팔질 않는다는 거.
이거 받아도 돼야요?
회야댐은 울산 시민들의 식수원으로서 50% 이상을 이곳에서 담당하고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곳이기도 합니다.
출장 한번 가보는 거야. 날씨는 뜨겁지만 그래도 현장에 나와가지고 우리가 울산을 위해서 일을 하잖아.
그러면 울산 구석구석을 다 알아야 돼. 현장을 가봐야지. 만약에 도로를 가봤다 그러면 도로 사정이 어떻는지, 시민들이 뭘 필요로 하는지 이걸 우리가 알아야지 그거를 정책을.
시민들이 요구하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할 수 있다면.
낮술 먹는 시민들도 있을 거 아닙니까? 그 낮술 먹는 시민들이 뭐가 불편한지, 낮술 먹었을 때 뭐가 불편한지 이런 걸 위해서 낮술 연근으로 이행시 한번 갈까요?
네가 해보세요. 연.
연가 쓰고 싶다.
근.
근시일 내로.
The Rising City, Ulsan.